네, 안녕하세요. 어슴새벽입니다. 네, 오늘은 리플사가 얼마 전에 공개한 PayID 관련해서 한번 좀 특집으로 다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이 PayID라는 시스템 자체가 서비스인데 미국 이제 기반에서 출발을 할 것 같고 시장에서 굉장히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서비스라고 보여서 제가 일단은 최대한 공부를 좀 빠른 시간 내에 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려고 하고요. 아직 출시 전이기도 하고 그리고 앞으로 좀 변화가 많이 일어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조금 미흡하게 분석한 내용이나 그리고 또 변하는 내용이 있더라도 그런 부분은 감안해서 좀 봐주시길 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제가 봤을 때도 리플사가 정말 일을 너무나 잘하고 있다. 그리고 이 PayID가 도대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개발자 언어가 아닌 여러분들이 쉽게 들으실 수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그냥 쉽게 한글로 제가 설명해 드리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면 리플사가 PayID라는 것을 준비를 했는데 이게 PayID가 도대체 뭐냐라고 하면 이 지금 PayID 웹페이지인데 보시면 이런 이제 서비스 화면을 갖고 있어요. 이 지금 이제 스크린샷 같은 경우인데 이제 개인 간의 결제를 할 수 있고 이제 PayID라는 게 여기에 아이디가 있어요. 이 아이디가 지금 보이시나요? 작게 보이실 수 있는데 앨리스하고 달러 표시. 보통은 이메일은 뭐뭐뭐하고 골뱅이 한 다음에 뭐뭐뭐 .com 이렇잖아요. 근데 이제 앞에 앨리스 있고 그 다음에 달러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wallet.com, 이게 이제 하나의 어떻게 보면 이메일처럼 PayID 중간에 골뱅이만 at 그것만 달러로 바뀐 이제 아이디를 제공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이것부터 일단은 좀 센세이션, 이제 좀 혁신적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계좌번호 어디 은행에 계좌번호 줄줄이 불러야 되고 아니면 이런 형태가 아니라, 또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또 송금 이제 페이팔이 인수한 벤모라는 게 있어요. 카카오페이 같은 토스 같은 이제 간편 송금 앱인데 미국 한 4천만 명 정도가 사용을 하고 지금 미국에서 급속도로 뜨고 있고, 또 그리고 10대 20대 사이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그런 이제 송금 디지털 핀테크 앱이에요. 근데 이 PayID를 제공을 받으면, 우리가 PayID라는 서비스를 가입을 해서 이걸 받으면 지금 여기 PayID를 지금 출발한 40개 회사들이 있어요. 그 40개 회사들 사이에서는 PayID를 서로 사용을 해서 그냥 XRP, 내가 지갑에 XRP를 담아놓으면 XRP를 보낼 수도 있고, 유로와 달러 같은 거 담아놓으면 달러 보낼 수 있고, 그래서 이 PayID가 이렇게 굉장히 간편한 누구나 이메일 주소처럼 하나를 갖고 있게 하고, 그 다음에 전자상거래, 이제 개인 거래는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전자상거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이 PayID 시스템 자체가 제가 아까 이야기 드린 대로 폐쇄형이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지금 이런 미국에 요새 엄청 뜨고 있는 Venmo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커넥트 피플 이래서 뭐 사람들 간에 서로 뭐 돈 보내면서 거기에 댓글도 달 수 있어요. 그 달고 이제 결제도 서로 돈 보내고 하는데, 이제 이거는 폐쇄형이기 때문에 Venmo를 사용하는 사람들끼리 해가지고 보낼 수 있다. 그리고 심지어 이제 요새는 Venmo에서 뭐 우버나 그 다음에 우버 이츠나 이런 뭐 그래서 결제를 할 수 있어요. 여기서 바로. 그러면 이게 하나의 디지털 월렛이 되잖아요. 그런 식으로 또 Venmo가 미국식 더치페이는 Venmo로 통한다, 이런 기사처럼 4천만 명이 사용하는 송금 앱. 그래서 이런 하나의 디지털 월렛으로도 진화를 이미 했어요. 그리고 엄청나게 성장을 하고 있는 서비스인데, 우리나라 카카오페이 생각하시면 돼요. 카카오 지금 뭐 페이나 토스 같은 경우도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잖아요. 근데 뭐 은행에 비해서 하루 송금 제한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결국에는 저 생각에는 그게 은행처럼 많이 상향이 되고 점차 풀려나갈 걸로 보고, 결국에는 그런 지갑 안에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디지털 암호 자산들이 다 들어갈 걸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카카오 클립이 나왔죠. 그거와 이제 카카오페이랑 이런 것들이 다 연동이 된다는 소리고, 세력들의 본진인 이제 미국에서 이런 것들이 준비를 하는데, 거기에 리플사가 그 PayID란 걸로 조금 더 혁신적이고 어떻게 보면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을 만한 거를 이제 출시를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Venmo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은행에는 없는 서비스로 밀레니얼 세대 열광, 뭐 댓글도 달 수 있고, 그 다음에 수수료도 없어요. 이제 은행에 내는 수수료를 이제 Venmo가 부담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당연히 수익성에 좀 악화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디지털 자산, 이제 디지털 월렛으로 변환하면서 그런 수익성을 찾아 나가고 있고, 페이팔의 인수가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이제. 그래서 페이팔이 뭐 핀테크 중엔 거대 기업이죠. 그래서 지금 페이아이디에는 페이팔이나 이런 회사들 지금 들어와 있진 않아요. 근데 제가 여기서 이야기 드리고 싶은 리플사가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이게 어떤 거냐면, 제가 아까 계속 폐쇄형 네트워크냐 아니냐를 이야기 드렸는데, 페이아이디는 오픈소스 플랫폼이에요. 그게 뭐냐면 어떤 이제 전자상거래 업체, 가령 뭐 구글이나 아니면 아마존 같은 데들이 페이아이디가 오픈소스니까 그냥 아마존 개발자가 언제든지 PayID 프로그램에 접속을 해서, 여기 보시면 이걸 잠깐 보여드릴게요. 좀 어려울 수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공개가 되어 있어요. PayID 프로토콜이 어떤 건지 뭐 이런 것들이 공개가 되어 있는데, 이런 이제 API가 공개가 되어 있어서 누구든 아마존 개발자든 뭐 애플이든 애플 스토어든 어딘 개발자든 뭐 한국도 그렇고요. 그냥 들어와서 PayID를 우리 쇼핑몰에 전자상거래에다 붙이겠다라고 하면 그냥 누구든 회사가 붙일 수 있고 개발할 수 있고 PayID 쪽에 어떤 뭐 코드나 이런 신청만 하면 바로 그냥 개발해 갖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리플사가 단독으로 뭔가 모든 것을 통제하고 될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니라 여러 지금 40개 회사들이 협의를 통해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리플사도 이런 플랫폼을 개발한 주인일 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리면 지금 우리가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 같은 데 들어가면 애플이나 구글이 서버 비용이나 그 플랫폼 유지보수하는 그걸 장악을 하고 그 서비스를 하잖아요. 그 대가로 30%라는 수익을 개발자한테 받아가는데 나머지 70%는 개발자가 수익을 가져가죠. 그런 것처럼 그런 오픈소스 플랫폼이 초반에 이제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을, 스마트폰을 세상에 혁신으로 이끈 이유가 앱스토어를 세상에 내놨고 수많은 앱들을 자기가 직접 다 개발하지 않고 개발자들이 알아서 개발할 수 있는 놀이터를 만들어 준 건데, 어떻게 보면 그와 비슷한 개념으로 일단의 그 40개의 우군의 회사들로 통해서 암호화폐 회사들이 주축이 된 걸로 이 PayID라는 이 어떻게 보면 이메일 주소 같은 굉장히 간편한 디지털 시대의 정말 지갑이죠. 돈 주소 같은 계좌번호를 만들어내고 거기에 오픈소스로 어떤 전자상거래 업체도 우리하고 붙어서 할 수 있게끔 편하게 장터를 만들어준 거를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 같은 경우는 또 구독 결제 이런 것들이 붙어 있는데 차츰 이런 서비스는 많이 늘어날 걸로 봐요. 그래서 지금 구독 결제가 뭐 그 유튜브도 구독 결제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안에 PayID 사용해서 PayID 넣으면 어디든 그냥 서비스를 매달 정기적으로 결제되는 이런 서비스도 여기 이미 붙어 있다. 그래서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것들이 다 붙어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고, 거기에 일단은 이 상징적인 이메일 주소 같은 중간에 달러로 바뀐 골뱅이가 이 굉장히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이제 기술적으로는 이 계좌번호 하나하나들을 이 도메인 주소로 매핑하듯이 바꿔줘 가지고 하는 기술인데, 이런 것들도 또 넣어놨다는 것 여러분 생각하시면 되고, 이 이제 PayID를 어제는 모든 종류의 지불금을 보내는 새로운 사람이 읽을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인 PayID가 출시됐습니다. 그래서 아이디는 골뱅이 at 기호 대신에 달러 기호가 있는 전자메일 주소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죠? 앨리스하고 그 다음에 달러 example.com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솔루션은 cryptocurrency 세계에서 40개 이상의 조직이 이제 여기 같이 붙어서 하고 있다. 그리고 복잡한 은행 계좌 대신 이제 crypto wallet 주소, 뭐 엄청 복잡하잖아요. 암호화폐 주소, 그런 것들을 대체하는 이런 것들이 나왔다. 그래서 예전에 우리가 뭐 그런 얘기 했잖아요. 암호화폐 지갑 주소를 지금 뭐 빗썸에서 업비트로 옮기는데 복사해서 붙이고 하는데 주소가 엄청 길고 뭐 이런 거 복잡하다 했는데 벌써 이런 것들이 대중화로 한 걸음 나아가는 주소가 된 거예요. 자기 자신의 암호화폐가 담긴 지갑의 주소가 이런 하나의 굉장히 대중화된 주소로 나왔다는 것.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또 하나의 그 새로운 몇 차 물결이 이제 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암호자산 시장이 굉장히 대중화되는데 게임 체인저로 이게 지금 이제 나왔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리플 전략이 확장을 이런 식으로 또 한다. 그래서 리플이 정말 리플 바가 안 되고 싶은데 굉장히 객관적으로 <laughs> 공정하게 보고 싶은데 일을 너무 잘하고, 그리고 서비스 내놓는 것 자체도 너무나 시대를 앞서가는, 그리고 시대를 이끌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내놓고 있다. 그래서 지금 리플 가격은 어떤 분이 댓글로 이제 심정지가 왔다라고 댓글 달아주셨는데, 가격은 정말 심정지가 와 있지만 이런 일이나 세상을 지금 장악하고 또 이끌어 나가는 것들은 너무나 잘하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CNN에 나와서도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CNN 인터뷰는 리플마니아님이 또 친절하게 자막까지 다 또 작업을 해놔서 올려주셔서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무슨 말 하는지 그 리플마니아님 채널 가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리플은 이제 PayID를 출시하여 사용자가 여러 플랫폼에서 디지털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픈소스 플랫폼이기 때문에 그런 앱스토어나 그런 것처럼 여러 플랫폼들이 PayID 들어와서 그냥 그 개발 tool, open tool에서 개발을 해서 자기네 전자상거래도 붙이고 자기네 만약에 결제 코인도 붙이고 자기네 뭐 어떤 것도 다 붙일 수 있는 그런 오픈소스 플랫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오픈소스 플랫폼 자체가 굉장히 혁신적이다. 어떻게 보면은 다 먹으려고 하면 정말 큰 걸 먹을 수 없잖아요. 지금 이제 아직은 페이팔이나 웨스턴 유니온 같은 것들은 안 되지만 언젠가는 아이디 사용해서 은행이나 페이팔, 웨스턴 유니온 같은 것들을 거래받을 수 있다. 그래서 당연히 현실은 이제 앞으로 좀 복잡하겠지만 이게 될 거라고 본다라는 이야기고, 이론적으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 저도 당연히 사람들이 편리하게 많이 쓰고 그 다음에 혜택이 많고 하면 일로 당연히 사람들이 벤모를 은행을 쓰다가 젊은이들이 어떻게 보면 한 10대, 20대 어린 친구들이 벤모 쓰다가 우리나라도 카카오 뭐 은행 쓰다가 지금 카카오 그냥 뱅크 페이 쓰고 그 다음 토스 쓰는 이유가 편하고 수수료 싸고 뭐 이벤트를 많이 했잖아요. 다 넘어가듯이 결국에는 이런 데들도 그 Pay ID랑 붙여서 넘어갈 수밖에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당연히 이쪽은 기존 피아트 이제 종이돈을 활용하는 데고, 당연히 앞으로의 돈인 암호자산을 활용하는 쪽은 Pay ID잖아요. 그 기반이기 때문에 그러면 당연히 디지털 자산으로 넘어가는 시대라고 하면 이 기득권인 핀테크 회사들이 당연히 PayID랑 뭔가를 하든지 아니면 여기에 폐쇄형으로 뭔가 디지털 자산을 붙이든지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되겠죠. 기존 핀테크 업체들은 fiat money고 이쪽 같은 경우는 암호 자산을 기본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리플 뉴스 하나를 더 보면 리플이 이제 인도에서 디지털 자산 도입 권장 사항에 XRP 사용을 제안했다. 그래서 이런 또 기업이 인도라는 거대 시장이죠. 지금 이제 중국이 한번 꺾이고 나서 인도를 엄청나게 다음 어떻게 보면 성장 동력인 그런 또 나라로 보고 있는데, 물론 이제 글로벌 supply chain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무너졌기 때문에 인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인도의 인구나 그리고 인도가 지금 발전해야 할 수 있는 그 upside가 이제 위로 많이 열려 있기 때문에 아직은 GDP나 여러 가지 이제 못 사는 지역도 많고 전 국민이 굉장히 뭐 문맹률도 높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성장률이 엄청 클 수 있는 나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아마존도 여기를 들어가려고 엄청나게 공을 쓰고 있어요. 근데 이제 리플사가 여기에 그런 XRP 사용을 제안했다라는 게 당연히 다음에 뭔가 큰 수를 바둑으로 치면은 정말 큰 수를 내다보고 지금 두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게 또 저는 미국과 인도가 지금 굉장히 사이가 좋죠. 그리고 인도하고 중국은 또 사이가 굉장히 안 좋고, 근데 리플은 미국 회사죠. 그래서 이런 또 중앙은행에 제안을 하는 것도 또 가능하고 커넥션이 당연히 있다라고 봐요. 만약에 리플사가 중국 회사라고 하면 인도의 디지털 자산 도입 권장사항 이런 거는 택도 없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좀 그런 관점까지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좀 흥미진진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컨센서스, 이제 이더리움 2.0 staking 서비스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질문 주셨었는데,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이더리움 32개부터 staking 하면 이자를 주는 그 서비스가 이제 나오잖아요. 이더리움이 이제 POW에서 POS로 넘어가는데, 그렇다고 하면 지금 거래소에 두면 어떻게 되냐라고 하는 부분에서 바이낸스랑 그 다음에 또 몇 개 거래소죠. 네, 후오비 월렛, 뭐 매드릭스포트, 크립토닷컴, 뭐 다르마 캐피털, 뭐 이런 데들이 이제 그 바이낸스랑 해서 네, 이런 데들이 이제 거래소에 두면 32개 그 보상의 이자를 혜택을 주는 그런 이제 서비스를 진행할 걸로 보이는데, 예전에 그런 거 있었잖아요. 우리가 비트코인이 하드 포크 되거나 뭐가 이오스가 mainnet 전환되거나 이럴 때 거래소에 그냥 두면 알아서 mainnet 전환된 코인으로 주나요? 막 이런 질문 했었는데, 그런 거와 비슷한 맥락으로 거래소에 그냥 32개 이상 주면 거래소에 자동으로 이자를 지급해주는 그런 이제 staking 서비스를 진행할 거다. 그래서 결국에는 웬만한 메이저들은 이걸 다 할 거예요. 안 할 수 없는 이유가 이거를 지원을 안 하잖아요. 그러면 그 거래소에 이더리움을 사람들이 둘 이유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 staking 서비스 하는 거래소로 이더리움을 다 옮기게 되죠. 그럼 당연히 거기서 거래가 일어나고 그렇게 서비스 안 하는 거래소는 당연히 수수료를 못 벌죠. 그렇기 때문에 경쟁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서비스는 다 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앞으로 나오는 코인들이 이런 staking 서비스를 많이 더 갈 텐데, 그럼 결국에 저번 방송에서 이야기 드린 대로 거래소가 점점 이자를 주는 형태, 그리고 은행을 대체하는 형태가 될 거고, 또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이 뭐 얼마 전에 그 EBS 중앙은행 관련된 이런 이제 편에서 비트코인이 바로 이제 커피숍에서 결제를 하고 있는데 1분 만에 그 비트코인 가격이 변해서 결제 변동이 너무 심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실사용 화폐가 되기 어렵다. 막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게 화폐하고 돈의 개념은 다른데, 쉽게 설명을 드리면 화폐는 결제를 하는 차용증 같은 개념이고요. 그 돈은 진짜 돈이에요. 그래서 본연의 가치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은 치면은 그냥 금이라고 생각을 하고 화폐는 종이돈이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얘기를 왜 드렸냐고 하면 비트코인으로 앞으로 우리가 세상에서 이 뭐 스타벅스나 어디 가서 비트코인으로 결제하고 디지털 자산으로 결제를 할 때 어떻게 되냐라고 하면, 당연히 그 당시에도 비트코인이나 XRP나 이런 가격은 향후 5년 지나서도 가격이 계속 우상향을 하고 떨어지고 반복을 할 것 같아요. 물론 뭐 5년 뒤에는 정말 스테이블하게 될 수도 있지만 향후 뭐 2년 정도 안에는 계속 변동이 심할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어떻게 실사용을 하냐라는 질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 제가 이야기 드린 대로 디지털 원화가 나오고 디지털 달러가 나와요. 디지털 위안화가 나오면 대부분의 국민들은 암호화폐 비트코인이나 XRP들을 갖고 있지 않아요. 그런 사람들은 기존에 그냥 종이돈 원화 갖고 있고 은행에 저장되어 있는 종이돈이 숫자로 변화되어 있는 디지털 원화, 그걸 들고 있죠. 그거를 새롭게 발행한 디지털 new 원화라고 할 거예요. 이제 한국에서 나온 진짜 디지털 원화가 새로 나오면 그거를 우리 기존의 종이 돈 자산으로 바꿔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디지털 돈을 쓰는 거지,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냥 지금 돈을 XRP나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나 이런 걸 사지 않는단 말이에요. 일부는 샀겠죠. 그리고 나중에도 살 수는 있고 하지만 결제가 되는 동시에는 일반 상점이나 이런 데서는 지금처럼 똑같이 커피 한 잔에 4,000원 표시돼 있으면 4.0 이렇게 표시가 돼 있잖아요. 그러면 4.0하고 디지털 원화 지갑을 딱 찍으면 그냥 4.0이 디지털 원화로 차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 지갑 안에 우리가 XRP나 비트코인을 넣어 놓으면 금처럼 진짜 돈을 넣어 놓은 거고, 화폐는 디지털 원화인 그게 4,000원이 차감되는 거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실 대중들은 어차피 XRP도 잘 모르고 이더리움도 모르기 때문에 그냥 지금 우리 갖고 있는 종이돈을 디지털 원화로 바꿔서 쓰기 때문에 그냥 가게에서 결제를 하면 어차피 변동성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결제할 때 비트코인으로 결제되는 게 표시되느냐 원화로 표시되냐의 차이인 거지, 중간에 매개체가 디지털 원화가 하나 더 중간에 사이에 낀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는 XRP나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나 이오스 뭐 이런 것들을 투자하고 있는 우리라고 하면 우리는 우리 금덩이를 그 새롭게 나오는 디지털 월렛, 뭐 한국에서 뭐 카카오 거 쓴다고 하면 카카오 클립에다가 우리가 XRP나 비트코인을 연동을 해놔요. 우리 지갑하고 연동을 한다는 게 그 지갑에다 넣어놓는다는 거죠. 비트코인 한 개 넣어놓으면 비트코인 한 개가 그냥 시세 등락은 계속 있는데 그게 그 디지털 원화로 변화된 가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로 일상생활에선 결제를 하면서 쓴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지금 뭐 비트코인을 결제하는 게 화폐가 될 수 없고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게 아무 의미 없는 이야기다. 좀 더 넓게 보면 당연히 비트코인으로 바로 결제해서 안 쓰게 되겠죠. 당연히 디지털 달러를 뭐하러 발행을 하고 디지털 원화를 왜 발행하겠어요? 디지털 엔화를 왜 발행하겠어요? 당연히 혼란을 최소화하고 대중들이 아무런 혼란 없이 디지털 돈 세상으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XRP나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이나 이런 게 전면적으로 앞으로 나와서 진짜 돈으로 보이는 형태로 가면 안 되고, 예전에 금본위에서 금본위가 폐기되고 달러를 그대로 썼듯이 그냥 금본위 폐기되어 있다는 달러에서 새롭게 찍은 달러, 그냥 폐기되어 있다는 그 단어만 없앤 달러 똑같이 쓰는 거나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더리움이 앞으로 그냥 상점에서 진짜 결제돼서 써서 사람들이 이더리움을 사서만 그 결제를 해야 되는, XRP를 사야서 상점에서 결제를 해야 되는 시대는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엄청난 대중의 혼란이 오잖아요. 내 돈이 사라진 것 같고 뭔가 세상이 사기가 된 것 같고, 그러니까 그냥 내 돈 원화에서 디지털 원화로만 바뀌고 그 백단에 진짜 이더리움, XRP, 비트코인 이런 돈들의 가치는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겠죠. 그러면 그걸 담아둔 우리의 그릇만 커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설명이 좀 여러분들한테 쉽게 와닿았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부분을 굉장히 많은 암호자산 투자하신 분들이 계속 화폐 가치가 변동이 있는데 이게 사용되냐라고 말을 많이 하시는데, 방송에서도 그러고 뭐 지금 EBS에서도 그러고 뭐 그런 얘기 하는데, 굉장히 어떻게 보면 하나는 보고 둘은 못 보는 그런 좀 아쉬운 부분이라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침이 마르도록 <laughs> 열정적으로 한 번 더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마무리로는 한 번 더 이 PayID가 저는 리플이 또 이런 거를 준비해서 내놨다는 게 전 진짜 대단하다고 보고요. 이게 게임 체인저가 뭐 될지 안 될지 확신은 못하지만 굉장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요. 한 향후 2년 안에 굉장히 많은 부분의 서비스들이 이쪽으로 붙어서 사용될 것 같고, 결국에 디지털 달러가 나오고 디지털 자산 시대로 간다라고 하면 이게 정말 급부상하는 플랫폼, 오픈소스 결제 플랫폼이 될 걸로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게 폐쇄형이 아니고 오픈소스 플랫폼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생각을 하시면 그 파급 효과에 대해서 더 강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방송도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주말에도 또 재밌는 소식이 있거나 여러분들한테 꼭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고 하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도 한번 부탁을 드리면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또 방송을 열정적으로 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열정에 땔감을 좀 떼어주시는 의미로 <laughs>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슴새벽이었습니다.